아이고 선물아, 이 할머니는요 요렇게 쉬는 날 나와가지고 요래 달달한 아이스크림 니하고 먹으면서 얘기 나누는 게 할머니한테는 진짜 행복한 시간이에요.
저도요.
<laughs> 우리 선물이도 행복해요?
네.
아이고야, 다행이다. 우리 그 선물이가 할머니 냄새난다 할까봐 목욕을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. <laughs> 근데 할머니가 이래 우리 선물이를 보다 보니까 궁금한 게 있어서 가는데 어쩌면 그렇게 잘 웃어요?
할머니 닮았어요.
아이고야, 할머니를 닮았어. <laughs> 엄마야 세상에, 엄마 아빠가 낳았는데 이 할머니를 닮았어. 너는 사랑받기에 정말 충분한 아이예요. 그래서 내가 네 이름 안 불러요. 선물이라고 부르지. 부담스러워요?
아니요.
<laughs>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너는 내한테 선물이니까. 지금 웃을 일이 많아요, 안 많아요?
음. 많아요.
웃을 일이 많아요. <laughs> 아이고야, 세상에. 내가 원한 답은, 할머니가 원한 답은 그게 아니에요. 웃을 일이 없는 건데, 아이고, 우리 선물이는 웃을 일이 많은가 봐.
네.
어이구야, 뭐 어떨 때 가장 웃겨요?
할머니랑 얘기할 때요.
확성기를 가져오세요, 한 피디. <laughs> 이런 소리는 그냥 하면 안 돼요. 확성기를 들고 온 동네 방네 떠들어대야 이 할머니가 재밌는지를 알지, 그지요?
네.
근데 넌 그 준비된 멘트니?
아니요?
생각난 대로 얘기한 거야?
음, 네.
얼굴 표정이 아닌데. <laughs> 얼굴 표정은 준비가 백 퍼센트 된 얼굴 표정인데. 어, 자, 우주야. 와, 웃을 일이 많아요? 중학교 일 학년 아니에요?
네.
울어야 되는데. <laughs> 와, 웃을 일이 많아요?
그냥.
그냥. 야, 너는 정말 날 많이 닮았어요. <laughs> 그냥 웃어, 그지?
네.
맞아. 할머니의 웃음관이 철학관이 있어. 그게 뭐냐? <laughs> 그게, 그게 뭐냐 하면은 자꾸 할머니 보면 웃겨요? 네. 나는 너를 웃기는 게 참 좋아요. <laughs> 이 할머니의 웃음 철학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이 그리고 또 세상을 웃지 않고 웃지 살아가겠노? 여러분 맞지요? 이 험한 세상을 웃지 않고 의해 살아가겠습니까? 그지요? 웃고 무조건 또 웃어보세요. 좋은 일이 막 쳐들어올 테니까네, 그지? <laughs> 그라마 명숙극장 알림도 눌러주고 구독, 사랑. 에이, 내 이제 말 안 해뿔란다 그냥. <laughs> 행복하이소. <laughs>